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다음 함수의 x는 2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하시오. 미분계수가 순간 변화율, 접선의 기울기 이렇다 그랬죠. 그 정의를 이용하라고 합니다. 정의가 뭐죠? limit 델타 x가 0으로 갈 때 델타 x분의 델타 y죠. 자, 요걸 더 풀어적으면 limit 델타 x가 0으로 갈 때 델타 x분의 f a 플러스 델타 x 마이너스 fa 이렇게 되는 거죠. 지금은 x가 2니까 a 대신 2를 넣어주잖아. 그치? 그러면 limit 델타 x가 0으로 갈 때 델타 x분의 f 2 플러스 델타 x 마이너스 fa, fa가 2였죠. 그쵸? a가 2. 근데 이 델타 a가 쓰기가 참 좀 까다롭다. 그치? 그래서 우리는 델타 x를 쓰기 편하게 그냥 h라고 합시다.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자 3x니까 2 플러스 h 플러스 2 마이너스 f2 해주면 2, 3은 6, 여기 x의 2는 6 플러스 2니까 8이겠네요. 8. 그쵸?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6 플러스 3h 마이너스 6 이렇게 되는 거죠. 없어져요. 그리고 h도 없어져요. 그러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계속 상수함수 3이 나오니까 얘는 무조건 다 3입니다. 됐죠? 요거를 이제 델타 x 대신 h라 놓고 문제를 풀어주세요.